자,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이엔플러스 좀 같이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금요일날 장 마감하고 급하게 지금 이엔플러스를 영상을 찍는 이유는 갑자기 이엔플러스 관련돼서 이제 거래 정지가 됐어요. 주가 매매 거래 정지가 되면서 3월 4일 날에 다시 한번 거래 재개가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왜 도대체 이엔플러스가 거래 정지가 됐고, 그리고 지금 중요한 이 자본 잠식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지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요. 어제 그리고 오늘 갑자기 장 마감하고 나왔던 이 여러분들 공시를 좀 여러분 보여드리면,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게 장 마감하고 나온 공시예요. 지금 보시면 자기 자본 50% 이상 또는 매출액 50억 미만 사실 발생 이러면서 눌러보면요. 여러분께서 보셔야 되겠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 이거예요. 다 필요 없고요. 지금 보시면 자본 총계랑 자본금 비율해서 이게 비율이 지금 21%, 그리고 지금 전년도에는 그래도 227%죠. 근데 지금 이게 21%라는 거는 지금 자본 잠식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엄청나게 심각한 상황이냐? 이거에 대한 답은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laughs> 최근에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났고, 그럼 얘들은 지금 이 장치를 얘들이 풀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을 했는지를 우리가 또 볼 필요가 있겠죠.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최근에 여러분께서 이제 자기 사채 매도 결정을 했다라는 그 공시가 하나가 나온 게 있죠. 보시면 결국에 최근에 이제 종속기업이 이제 모토닉스 이쪽에 있는 지분 총량 7만 주를 이제 처분을 했고, 결국에 이 대금을 다시 한번 지금 전환사채와 이제 상계 처리를 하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60억과 상계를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지금 이거를 우리가 자본으로 넘어가면 이게 자기 자본 비율이 50% 미만이 아니라 지금 100% 된다. 한마디로 결국에 이게 21%가 사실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100%가 조만간에 상계 처리되면 되니까 너무 여러분께서 이거는 걱정할 필요 없다. 그래서 결국에 나왔던 게 바로 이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제 공시 관련 매매 거래 정지가 됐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정지가 5시 47분부터 됐고, 지금 그래서 보시면 중요 내용 공시라고 하면서 지금 50% 이상 자기 자본 잠식이 됐다 나오고 있죠. 하지만 결국에 이거는 언제 풀리냐? 3월 4일 날에 풀려요. 그래서 너무 여러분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투자주의 종목으로 또 나왔어요. 그러면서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오늘 나왔던 공시에서 지금 자기 자본 잠식이 나왔다 뭐 이렇게 나오면서 결국에 이 내용은 사실은 너무 문제될 게 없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그래서 얘들이 여기서 했던 게 뭐냐면 이거였어요. 타법인 주식 및 출자 증권 처분 결정. 이거를 보시면 결국에 이거를 최근에 다시 한번 좀 어느 정도 처분을 하면서 채무 상환 하겠다 라면서 자기들이 갖고 있는 주식들을 지금 처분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요, 아, 얘들이 이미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물밑 작업을 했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오늘 뭐 이렇게 또 다시 한번 떨어지면서 800원대까지 또 밀렸지만, 사실 제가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이엔플러스는 사실상 작전주다. 작전주기 때문에 결국에 우리 작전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을 엄청나게 흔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가 지나고 보면 이 순간은 일직선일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엔플러스는 사실 3월 달에 감사보고서 여러분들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감사보고서 문제는 없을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결국에 우리가 반기보고서도 봤지만 재무제표적으로 문제될 것도 없고, 그리고 오늘 나왔던 이 거래정지 사유도 사실은 얘들이 상계 처리를 하면요, 자기자본 비율이 이제 100%가 넘어가서 사실 이것도 문제가 될 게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지금 나왔던 공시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여러분께 업데이트되는 내용들이나 아니면 이제 이엔플러스를 나중에 고점이 올 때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그때까지 저랑 같이 투자하실 분들은 문자를 주시면 돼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010-2729-6256으로 이엔플러스라고 남겨놓으세요. 그럼 제가 당연히 여러분한테 이 급등하기 전에 한마디로 여러분한테 이제 추가 매수를 언제 하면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 지금 뉴스들이죠. 지금 이엔플러스 관련된 뉴스들이나 아니면 공시 같은 것들 여러분들 제가 오늘 문자 바로 해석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 좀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제 핸드폰으로 이엔플러스라고 문자 통 남기시면 되고요. 그리고 숫자 7 남겨놓으시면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즘에 하루에 한 개꼴로 이제 미래의 강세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이러한 지금 종목들을 하루에 한 개꼴로 보내드리고 있다. 그래서 이엔플러스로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지금 손해보고 계신 것들도 좀 단타 치면서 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7 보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요. 따로 저는 리딩방 운영 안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제 번호로 이엔플러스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결국에 지금 제가 다시 한번 좀 차트로 돌아와서 말씀드리면 아마 많은 분들께서 갑자기 거래 정지 딱 이 정지 표시 딱 뜨면서 당황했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이엔플러스가 최근에 이제 그 유로의 지분도 정리를 하고 지금 지속적으로 갖고 있는 지분들을 최대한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게 결국에 무슨 말이냐면 얘들은 지금 이제 2차 전지 쪽을 집중해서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다른 쪽을 얘들이 지금 구상을 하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여러분께 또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이엔플러스가 사실은 처음부터 이엔플러스가 아니었죠. 여러분들 사명 변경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이미 최대 주주가 이제 여러 번 바뀌면서 결국에 사업도 2차 전지 쪽으로 바꿨던 거예요. 자, 그런데 요즘에 그래서 결국에 이엔플러스가 이번에 주주총회도 열고 여기서 나오는 게 결국에 정관에 대한 이야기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정관에서 정관에 대한 이야기, 이게 뭘까요? 바로 사업 목적이겠죠. 그래서 이 내용도 분명히 다시 한번 좀 건들 거고, 만약에 지금 이엔플러스가 이제 요즘에 핫한 강세 주도가 있는 그러한 사업 목적을 좀 추가를 하고, 이번에 이제 CB 관련돼서 이거 지금 유상증자 관련돼서도 납입이 완료가 되면 당연히 그때부터 또 다시 한번 이러한 대세상승이 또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물론 제가 여러분한테 10,000원, 20,000원 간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못해요. 하지만 적어도 여러분들이 지금 버티면요, 이 896원보다는 더 높은 가격을 여러분께서 매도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미 이전에 한번 급락이 나왔을 때 갑자기 말도 안 되는 하락, 이때가 언제였죠? 납입이 한 번 더 미뤄지면서 다시 한번 좀 어느 정도 유상증자 정정 공시가 나왔던 그 다음 날이었죠. 자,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이때 말씀드렸던 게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870원에 팔아봐야 남는 게 있냐? 분명히 이거보다 여러분들께서 버티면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제가 여러분한테 그러면 이 990원에 여러분께서 매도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까요? 아니에요. 적어도 여러분께서 이 작전주라는 거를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 여기서 단타 치는 거는 정말 잘못된 선택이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답답하신 분들도 많을 거고요. 그리고 이엔플러스 관련돼서 지속적으로 지금 안 좋은 이야기, 그리고 뭐 배임 횡령 뭐 이런 이야기도 뜨고, 그리고 최근에 뭐 지금 유상증자도 계속 미뤄지면서 지금 대금 납입할 돈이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여러분께서 막 하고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 이 내용은 언제 안 나올까요? 그렇죠. 결국에 주가가 다시 한번 큰 상승과 함께 작전이 들어올 때예요. 그때는 당연히 엄청난 뉴스와 함께 다시 한번 개인들도 이엔플러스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꺼내겠죠. 그리고 이엔플러스가 좋다라는 뉴스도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오히려 우리는 작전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세력들이 남아있는 지금 이 저점에서 여러분들은 물량을 홀딩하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시를 딱 해석을 해드렸을 때 이거에 대한 공시를요, 그냥 제가 무조건적으로 여러분한테 나쁘다라고 말씀 안 드린 이유가, 얘들은 결국에 팩트는 최근에 이렇게 지금 이 지분들을 정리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었어요. 물론 이거 관련돼서도 나왔던 이야기들도 있었고, 그리고 유로 관련돼서도 분명히 다 이렇게 처분을 했다는 거 말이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모토닉스가 최근에 지금 이렇게 해서 자기들이 이제 주식을 이렇게 받았고, 이 60억에 대해서는 이제 상계 처리가 완료가 되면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자본이 당연히 늘어나면서 100%가 넘어갈 거예요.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팩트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이 지금 이렇게 나왔던 이 유가시장에서 나왔던 이 공시는 결국에 의미가 없다라는 거겠죠. 만약에 얘들이 이게 진짜 심각한 상황이었으면요, 3월 4일 날에 거래 정지를 해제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보면서 아, 내가 이거를 지금 정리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철저하게 지금 여러분께서 이러한 팩트를 보고 아, 이거 그렇게 심각한 문제가 아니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즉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이 순간은 여러분들 제가 안심시키려고 찍는 게 아니라 사실은 여러분들 지금 팩트를 말씀드리면서 손절보다는 지금 여러분께서 홀딩을 해야 되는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차트로 돌아오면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거래량이 언제 언제 지금 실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미 거래량이 안 실려요 지금. 그러면 결국 이 하락은 사실은 의미가 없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주말인데 이제 또 걱정하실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금요일 저녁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영상을 급하게 찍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만 제 핸드폰 010-2729-6256으로 여기다 여러분께서 EN플러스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아셨죠?